천국이정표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입니다. 부활과 변화로 참여하는 영광스러운 휴거, 오늘은 세 번째 영상입니다. 저희 채널을 처음 만나신 분들은 채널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메인 주제 안에 앞서 올린 영상들이 모여져 있습니다. 더 많은 영상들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10월 마지막 주에 60기, 마지막 주 월화수에 60기 2박 3일 집중 세미나가 있습니다. 이 밑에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나 커뮤니티란에 보시면 60기 세미나 안내와 또 이미 출간된 천국이정표 책 소개와 구입 방법 등이 올려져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밑에 더보기란과 커뮤니티란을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휴거, 저 세상에 살 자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저건 또 무슨 제목인가, 이 제목부터 여러분이 조금 이해가 되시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자, 천년왕국과 휴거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입니다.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지난 영상이나 지난 영상에서도 첫째 부활은 천년왕국 전에 일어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천년왕국 전에 휴거하는 것은, 부활하고 휴거하는 것은 천년왕국에 들어가기 위함이다. 천년왕국의 왕권을 가지고 들어가서 예수님과 함께 천년 통치에 함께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가 휴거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휴거는 어느 날짜, 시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나 휴거가 일어나든 내가 죽어있는 상태라면 부활할 자격, 또 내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휴거를 맞이한다면 내가 변화될 수 있는 자격, 그것을 갖추고 오늘 깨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강조를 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누가복음 20장에는 부활 논쟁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요, 많은 사람들이 제대로 이해하기 참 어려운 말씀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 말씀은 사두개인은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사두개인이 주님 앞에 와서 그 이스라엘의 시형제 결혼 제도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형제 7 있었는데 한 여자 큰 형이 결혼했는데 후사를 낳지 못하고 죽었어요. 그러면 이제 시형제 결혼 제도는 그 밑에 동생이 그 여인을 취해서 형의 후사를 이어야 돼요. 이렇게 하는 것을 칠형제가 다 이 여인을 아내로 취하였으나 후사를 갖지 못하고 다 죽었다. 그럼 부활 때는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가 되겠는가? 라는 이 질문이에요. 이 질문인데, 자, 이 질문을 우리가 본문을 써가면서 좀 해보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20장 26절에서 27절에서 36절까지 27절에서 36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이걸 이제 부활 논쟁이라고 그러죠. 자, 이 말씀을 그대로 보면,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이 세상의 자녀들은, 그러니까는 그 사두개인들의 그 질문에, 이 부활 때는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라고 했던 그 질문에 대답하신 거예요. 자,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자, 오늘은 이 성경을 좀 써야 이해가 되시기 때문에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간다. 그러나 저 세상과, 자, 여기서부터가 어려워요. 그러나 저 세상과 <clears throat> 및 죽은 자 가운데서, 이게 참 어려운 말이죠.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자, 부활하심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받은 자. 자, 이들은, 이 세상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지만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받은 자들은 천사들과 같기 때문에 장가 갖고 시집가는 일이 없다. 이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얼마큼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을까요? 자, 그러면 이 말씀을 이대로 하면 여러분이 참 이해가 안 되니까 오늘 다른 그 번역서를 좀 같이 나란히 적어놓고 보겠어요. 우리 개역성경이나 이 킹제임스나 이런 말씀을 보면은 잘 이해가 안 가요. 제가 늘 얘기하지만 우리가 공식 석상에서 공동번역이나 카톨릭 성경을 보진 않지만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기가 어려울 때는 좀 그런 성경을 보면은 번역이 좀 쉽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이상하게도 제가 이 계속 계시록을 하면서 발견하는 게 뭐냐면 분명히 카톨릭은 성경을 변개한 자들인데 그들의 성경에는 원문과 가까운 번역이 올바른 번역들이 참 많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참 놀라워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도 공동번역과 카톨릭 성경을 같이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공동번역에 보면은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가고 시집도 간다. 그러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자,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자, 살아나서 그 다음부터 보면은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저 세상에서 살 자격을, 자, 저 세상에서 살 자격을 얻은 사람들, 이렇게 돼 있어요. 말씀이. 그 다음에 카톨릭 성경에는 또 어떻게 되냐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좀 다르죠? 죽었다가 다시 자, 여기 이게 아니고 조금 카톨릭은 조금 다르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저 세상에 참여하고 이렇게 시작해요. 저 세상에 참여하고, 그 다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죽은 자들의 부활에 참여를, 죽은 이들의 부활에 참여할 자격이 있다고, 참여할 자격이 있다고. 자, 판단받은 자들. 자, 보일까요? 자, 판단받은 자들. 받은 자들. 자, 이 말씀은요. 이 말씀은 무천년주의들, 그러니까는 천년왕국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결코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저 세상을 죽어서 가는 저 세상으로 이해를 해요. 이 세상의 자녀들은 이거는 여기서 사는 거라 생각을 하는데 이 세상과 저 세상을 이해 못해요. 자, 이 세상과 저 세상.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세상과 저 세상은, 이 세상은요, 지금 쉽게 얘기해서 자, 썩는 몸. 자, 썩는 몸을 가지고 가는 사람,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우리가 이 땅에는 썩는 몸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만 살아요. 시집가고 장가가는 사람들이 있는 사람들만 살아요. 그러나 저 세상 여기는요, 천년왕국이에요. 자, 지금 잘 들어보세요. 저 세상은 천년왕국이에요. 천년왕국인데 천년왕국은 본질이 다른 두 부류가 함께 사는 세상이에요. 본질이 다른. 그러면 본질이 뭐냐면 첫 번째는 요 썩는 몸. 이 사람들은 장가가고 시집가요. 그런데 썩지 않는 몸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영생체잖아요. 영생체니까 천사들과 같아요. 그래서 장가가거나 시집가지 않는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저 세상은 천년왕국이고 이 세상은 썩는 몸인데, 자, 공동번역은 자, 이렇게 하면은 우리 번역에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을 얻게 합당히 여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해요. 무천년주의자들은 진짜 이해 못해요. 저도 이 성경을 보다가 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 말씀이 눈에 확 열렸어요. 그냥 보고 읽고 읽고 하는데 이 말씀이 지금 해석하는 이 말씀이라는 게 그냥 확 열린 거예요. 성령께서 이렇게 열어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뭐 제가 선한 것에서 열린 게 아니고 천년왕국을 제가 있다고 믿고 강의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열린 거예요. 자, 보세요.
공동번역은 이 말씀을 이렇게 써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저 세상에서 살 자격을 얻은 사람들, 이게 천년왕국이에요. 그 천년왕국에서 살 자격을 얻은 사람들이에요. 자, 그러면 이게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는 낙원, 여기는 불신자들 음부. 자, 그래서 낙원에 많은 사람들이 죽어 있잖아요. 죽은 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죠. 부활해서 여기서 다 부활하는 게 아니라 선별된 사람만 부활하죠. 부활하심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받은 자들. 그러니까 저 세상에 살 자격을 얻기 위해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나서 우리의 종착지는 영원한 천국, 하늘 천국인데 우리의 종착지 가기 전에 메시아 나라 천년왕국 이 땅에서 먼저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주님과 함께 통치에 참여하는 왕권을 가진, 그러기 위해서 부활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이들 가운데서 다가 아니고 이들 가운데서 부활할 사람들이 있어요. 부활하심을 얻어서 저 세상에서 천년왕국에서 살 자격을 얻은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천사와 같기 때문에 시집가고 장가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카톨릭 성경도 보세요. 저 세상에 참여하고, 저 세상이 어디? 천년왕국이에요. 천년왕국. 자, 참여하고, 자, 죽은 이들의 부활에, 자, 죽은 이들 가운데서 이들 중에서 죽은 이들의 부활에 참여할 자격이 있다고 판단받은 자들, 그러니까는 계속 강조하지만 이 죽은 이들이 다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받은, 이 말씀을 이렇게 푸는 거예요. 부활하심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받은 자들을 죽은 이들의 부활에 합당 참여할 자격이 휴거에, 이거는 뭐냐면 휴거에 참여할 자격이 있다고 판단받은 자들이에요. 이게 이해가시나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들은 뭐냐면 부활하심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 받은 자들은 부활해요. 부활해서 휴거에서 하늘에 올라갔다가 주님 오실 때 함께 내려와서 천년왕국에서 주님과 함께 통치해요. 그런데 거기에 합당히 여김받지 못한 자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천년왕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늘 강조하는 게 뭐냐면 내가 예수 믿고 죽었다고 해서 전부 다 예수 믿었다고 해서 전부 다 100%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 부활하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첫째 부활이에요. 첫째 부활. 휴거하는 사람들은 첫째 부활이에요. 첫째 부활. 텔로스 부활이라 그랬죠?
베스트 부활이라 그랬죠? 자, 그러나 여기에서도 마지막 부활한 사람이죠. 여기서 마지막 부활. 천년이 지난 이후에 천년 동안 살지 못하더라. 이 사람들은 여기서 부활하심을 얻기에 합당히 여기 못한 자들, 또 저 세상에 살 자격을 얻지 못한 사람들은 마지막 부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깨어서 사느냐 안 사느냐가 내가 첫째 부활에 들어가느냐 마지막 부활에 들어가느냐 이거를 결정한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언제 몇 년도에 주님 오십니다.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죽어서 부활로 휴거 맞이할 수 있고 살아있다가 변화로 맞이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죽은 이들의 부활에 참여할 자격이 있다고 판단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추고 살아야 돼요. 지금. 그게 휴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죽은 이들의 부활에 참여할 자격이 있다고 판단받은 이들은 휴거돼요. 휴거돼요. 휴거돼가지고 이 천년왕국에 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사두개인들이 마태복음, 자, 이 말씀이 마태복음 22장과 마가복음 12장에도 있어요. 여기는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기 때문에 오해했다. 오해했다. 그건 뭐냐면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른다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 세상이 있다라는 걸 몰라요. 믿지도 않아요. 아니 어떻게, 그러니까 제가 천년왕국을 가르치다 보면 아니 어떻게 썩는 몸을 가진 사람들과 영생체가 함께 삽니까? 그렇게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그렇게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천년왕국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전천년을 지지하는 분들도 그렇게 오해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샘플을 보여주셨어요. 부활하시고 40일 동안을 주님 제자들과 함께 음식도 잡수시고 함께 지내신 시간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천년왕국에서 사는 삶을 샘플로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천년왕국이 썩는 몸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요, 썩는 몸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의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천년왕국에 가서도 이 세상의 사람들처럼 이 사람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요. 그러나 천년왕국에 가서 일곱 형제가 한 여자를 취했을지라도 이들은 부활을 하면 천사들과 같기 때문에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다. 그런데 너희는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몰라. 이 사람들이 함께 사는 세상이 있다라는 천년왕국, 메시아국이 있다라는 걸 너희는 그것도 몰라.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는 너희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기 때문에 오해하였도다. 그러나 지금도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을 오해하고 천년왕국을 오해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누가복음에는 또 이런 말씀이 없어요. 지금 여기서 말하는 죽었다가 세상에 장가가고 이런 얘기가 없어요. 근데 누가복음에는 또 여기에서 말하는 게 성경을 오해하도다 이 말씀이 또 없어요. 그래서 같이 연결하면서 봐야 되는데 바로 이 말씀은 천년왕국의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성경에 또 이 판단받는 자들, 자격을 얻는 사람들, 판단받는 자들, 이 말씀이 어디에 그림자를 보여주냐면은, 자, 계시록 11장 18절에 보면은요, 자, 휴거가 일어나는 장면이 12장에서 이제 나타나지만 여기서 좀 휴거가 일어난다고 하는 것을 사인을 주는 게 있어요. 18장에 보면은 여기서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제가 이 말씀을 제대로 다 보지 않을게요. 자, 죽은 자들을 심판하시는 때가 와요. 심판. 죽은 자들을 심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서 이제 죽은 자들을 심판하시는데 그 뒤에 보면은 하나님의 종, 선지자들, 또 성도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한 이 사람들에게 상 주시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에서 죽은 자를 심판하는 요 심판이 크리노거든요. 크리노. 크리노가 뭐냐면 결정하다예요. 결정하다. 여기서 뭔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죽은 자의 심판은요, 계시록 20장에 가면은 계시록 20장에 12절부터 15절까지 흰보좌 심판이 나와요. 흰보좌. 여기도 흰보좌 심판이, 여기도 크리노예요. 여기도 크리노고 여기도 크리노예요. 그럼 이걸 보시면 계시록 11장은 흰보좌 심판 때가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는 뭘 심판하는 거냐? 죽은 자들 가운데서, 자, 여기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할 자들을 지금 결정하는 거예요. 심판하는 거예요. 부활할 자들 1차, 2차, 3차 휴거될 자들을 지금 심판하고 판단하는 거예요. 자, 죽은 이들의 부활에 참여할 자격이 있다고 판단받은 자들, 여기서 심판하는 거예요. 결정하다. 결정하는 거예요. 여기서 결정된 사람들은 1차에, 2차에 휴거되고 부활하고 변화돼서 휴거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계시록 11장에는 뭘 결정하는, 뭘 심판하느냐? 여기 지금 낙원에 가 있는 이 사람들이 휴거될 사람들을, 죽은 자를 심판하셔서 그들을 부활하게 해서 휴거된 다음에 그리스도 심판대에서 상받는 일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요한계시록 20장의 흰보좌 심판, 여기서 뭘 결정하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는 거죠. 이걸 결정하는 거죠. 그런데 11장은 천국 지옥 결정이 아니라 요 죽은 자들은 부활할 사람들을 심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상을 주신다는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휴거와 천년왕국은 절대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휴거, 천년왕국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주님의 지상사역의 마지막 사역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0장의 부활 논쟁을 통해서 천년왕국의 삶에 대해서 두 부류가 이 세상과 저 세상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 두 천년왕국에서는 저 세상, 천년왕국에서는 이 두 부류가 함께 사는 세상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장가가는 사람, 장가가지 않는 사람, 시집가고 장가가는 사람들, 천사들과 같은 몸이 돼서 시집가고 장가가지 않는 사람들. 이거는 성경을 오해한 데서 지금 사두개인들이 그렇게 주님께 질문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희는 성경도 오해하고 하나님의 능력도 오해하였도다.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신 똑같은 말씀이에요. 얼마나 이 말씀을 오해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천년왕국을 오해하고 또 부활을, 휴거를 오해하고 이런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나요? 우리는 말씀을 자세히 보면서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서 우리 앞에 다가오는 이 휴거가 결코 지금 내가 뭐 이렇게 살아있는 사람들만 위로 끌려 올라가는 그것이 아니라 내가 휴거의 그 하르파조 기능이 있기 전에 내가 하나님 앞에 죽었다가 다시 부활할 자로 판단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내가 또 오늘 살다가 끝까지 살아있다면 정말 변화되어서 저 세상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이러한 것을 점검하면서 우리가 마지막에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또 공유, 댓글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